안녕하세요. 티처 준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필한 책 강당운동장놀이 백팔십구에 소개된 재밌는 놀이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제가 어릴 적 놀이터나 학교 운동장에서 즐겨했던 구슬치기의 추억을 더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공깃돌을 활용한 놀이로 재탄생시켰습니다. 첫 번째 놀이는 바로 공깃돌 넣기입니다. 준비물은 아주 간단한데요. 공깃돌과 접시콘만 있으면 됩니다. 이 놀이는 두 명에서 네 명이 함께 할 수 있는데요. 공깃돌을 던질 위치를 정해놓고 일 점 오 미터 정도 앞에 접시콘을 몇 개 겹쳐 뒤집어 놓습니다. 그리고 각자 색이 다른 공깃돌을 같은 수만큼 준비하고요. 순서를 정한 뒤 한 명씩 번갈아 가며 공깃돌을 던져 접시콘 안에 최종 더 많은 공깃돌을 넣은 사람이 일 점을 획득하고 정해진 시간 동안 누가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느냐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무엇보다 다음에 진행할 세계 일주 놀이를 위한 워밍업으로 정확하게 접시콘 안에 공깃돌 넣기 연습을 하는 것이라고 하면 좋습니다. 자, 이번엔 두 번째 놀이 세계 일주입니다. 어렸을 땐 바닥에 홈을 파서 여러 개의 구멍을 만들고 구슬을 던지거나 굴려서 순서대로 갔다가 돌아왔던 놀이였는데요. 골프 성질과 유사하게 좁은 공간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수정해봤습니다. 처음엔 접시콘 세 개를 놓고 진행하면 좋습니다. 이때 접시콘 두 개는 가깝게, 다른 하나는 멀리 둡니다. 각자 색깔이 다른 공깃돌 한 개를 들고 순서를 정한 뒤에 공깃돌을 던져 넣으면 다음 접시콘으로 연이어 던질 수 있는데요. 자, 이때 공깃돌이 만약 들어가지 않으면 그대로 두고 다음 차례에 내가 넣어야 할 접시콘으로 공깃돌을 던져 넣어서 진행하면 됩니다. 이렇게 자기 차례에 접시콘 순서대로 공깃돌을 넣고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오면 일 점을 획득합니다. 그리고 일 점을 획득하면 잠깐 멈추게 되고 다음번에 다시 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역시 정해진 시간 동안 누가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느냐로 진행되는 놀이입니다. 자, 저는 이 두 개의 놀이로 사십 분 동안 신나게 놀 수 있었는데요. 좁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학교 그늘진 구석 시청각실에서도 진행할 수 있는 공간 놀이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아이들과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도 함께 공깃돌로 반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면 좋겠습니다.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티처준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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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처준호.